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전소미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천일 년도 삼월 구일에 태어났습니다. 야, 영문 이름 애닉소미 다우마라고 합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 아마 태어나신 것 같고요. 그러고 나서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시게 된 것 같습니다. 어, 키가 백칠십이, 어, 키 많이 컸네. 고마워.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하시는데 유튜브 구독 신청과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소민씨가 굉장히 이쁘고, 아 잠깐만. 아 근데 시작부터 왜 이렇게 쌍다구 쓰는 거야? 쌍다구 쓰지 마. 쌍다구 쓰면 안 돼. 꽃을 까들고 있네. 와, 근데 진짜 전소미 너무 이쁘다. 너무 고마워. 윙크도. <laughs> 오, 오케이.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아, 이거 뭐야. 잠깐만. 우리는 경찰이라고? 아니 잠깐만. 아, 아버님이구나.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 그냥 일반 경찰인 줄 알고, 아, 제가 실수를 했네요. 아, 저는 이제 소민 씨를 지켜드리는 뭐 그런 사람이에요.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이건 자전거 타실 때 같은데요. 나는 자전거 좋아하는데 나중에 같이 타자. 인형이 인형 들고 있네. 이게 누군가? 전소미 남자가 아닌가. 너무나도 아름답소. 오, 흑발도 잘 어울린다. 이게 어, 탈색한 머리 제가 좋아하거든요. 근데 흑발도 약간 조금 더 성숙하면서 조금 더 이쁜 어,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예, 탈색한 머리는 조금 나이가 좀 더 어려 보이고. 이번 작품은 전소미야. 이거 절대 사람이 아니야. 지금 내가 그리고 있는 거야. 어, 이게 조각상이야? 아, 이것은 전설 속에 나온다는 붉은 뱀파이어 전소미가 아닌가. 그녀의 눈을 쳐다보는 순간 돌이 된다는 그런 전설이. 인형이 인형 안고 있네. 어, 어, 소미야, 왜 이렇게 치명적인 표정을 지어? 이건 반칙이야. 소미야, V하면 절대 안 돼. V하면 옛날 사람이야. 아, 소미야, 쌍다구 쓰지 말라니까. 근데 너 콧등땡이니? 어, 소미야, 양갈래, 양갈래, 고마워. 뭐야, 너 급식이었어?
빠따 들고 왔어요. 조심해요.
어, 이건 생일 때 같은데요. 다음 생신 때 날 쳐다. 빠따 들지만 너무나도 이쁜 여자 전소미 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